허수 엄마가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소리쳤어요. 발명이 취미인 닥터 손에게 전기를 못 쓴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. 투자를 받기 위해 원자력 발전소 건설 방안 공청회에 참가하게 된 닥터 손. 그곳에는 수많은 인파가 모였어요. 허수와 가비는 사람들을 피해 스태프용 공간으로 들어갔어요. 그곳은 발표 무대가 한눈에 보이는 곳이었어요. 허수와 가비는 그곳에서 수상한 괴인을 발견하는데 한 학자는 닥터 손과 장 교수가 납치당했다고 했어요. 허수와 가비는 범인을 잡기 위해 여러 단서들을 찾게 되는데 허수는 괴인이 원자력의 증오를 품고 인류에 복수하려는 것 같았어요.